안녕하세요, 사야인의 야천입니다. 자, 오늘도 구장을 소개해드리러 나왔거든요. 자, 이번에는 시에서 운영하는 구장이 아니고요. 사실은 사설 구장 중에서 사실 김포 아이씨 근처에 있는 오케이비 야구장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시에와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또 궁금한 것들을 같이 한번 저와 함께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죠. 오케이비 야구장! 바로 뒤편으로 외야 쪽으로 해서 주차장이 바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자, 외야 그물망 바로 뒤에 붙여서 옆으로 쭉 되게 되어 있고요. 어, 가능 대수는 뭐 다음 팀까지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유 있게, 예, 될 수 있는 그 정도 공간은 충분히 나옵니다. 자, 뭐 그물 바싹 대시면 뭐 홈런볼 넘어가도 뭐 위험하진 않을 것 같고요. 아, 뒤에 지금 아파트 공사 중이기 때문에 아마 주차장이 반 정도 막혀 있는 것 같은데, 이건 공사 끝나면 아마 더 넓어질 것 같은, 예, 그런 생각은 드네요. 아, 들어오는 입구가 두 군데가 있거든요. 김포 아이씨부터 해서 물론 내비게이션 키고 따라오시면 다 안내를 해줄 텐데요. 자, 한쪽 한쪽 약간 시골길을 마지막에 조금 거쳐야 되는 게 약간 단점이긴 한데, 예, 그거 잘 오시면 왼쪽 또 반대쪽에서 오는 길도 또 하나 있습니다. 아마 이게 아파트 공사 중이어서 그런데요. 공사가 끝나면 대로가 요 앞에까지 온다고 하니까 내년부터는 좀 더 편해질 것 같습니다. 자, 연습 공간 보여드릴게요. 자, 일루 쪽 지금 연습 공간이거든요. 일루 베이스 뒤쪽으로 해서 어, 공간이 폭이 한, 한, 한 칠, 팔 미터 될까요? 그 정도 폭의 외야까지의 공간이 있습니다. 한 세 조 정도 캐치볼 하긴 좋은데요. 사실 경기 중이면 사실 여기 그물이 없기 때문에 자, 공이 언제든지 날아올 수 있거든요. 그런 거 항상 신경 쓰셔야 됩니다. 사실 야구는 공이 어디로 튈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그물이 없는 구장은 연습할 때 꼭 공에 시선을 떼면 안 된다는 거 하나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화장실 삼 루 쪽 나오자마자 바로 역시 삼 루 쪽 연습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일 루 쪽에서 보셨죠? 역시 그 정도보다 약간 더 큰 것 같은데요. 뭐 세 조, 네 조 캐치볼 할 수 있는 공간이 그래도 여유 있게 되어 있습니다. 어, 어, 자, 지금도, 지금도 그런데, 자, 이것처럼, 이것처럼 사실은 이게 공이 언제든지 날아올 수 있습니다. 사실 이게 그물이 없는 구장에서는 꼭 주의하셔야 돼요. 자칫 잘못하면 공에 맞으면 큰 사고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항상 보셔야 된다는 거. 캐치볼도 중요하지만 꼭 안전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운드 위치가 되어 있고요. 사실 우리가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보니까 이렇게 잔디를 좀 덧대놓은, 이전에 덧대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좀 보기에는 조금 약간 애매해 보이는데 그래도 네, 관리를 하느라고 계속 덧대서 이렇게 던질 수 있게 좀 해놓은 것 같고요. 네, 판 튼튼히 잘 되어 있고요. 네, 마운드 상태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일루 베이스입니다. 일루 베이스인데 여기는 사실 보니까 이렇게 또 딱 뛸 수 있는 거 코스를 잡아놨어요. 거의 트랙처럼. 그래서 그대로 따라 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그냥 다 인조잔디로 되어 있고, 하나 장점이 사실 이거 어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베이스가 두 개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하나만 있는데 밖에 더 있는 이유가 주루할 때와 여기 수비할 때 부딪힐 수 있는 거를 방지해 주는 거거든요. 사실 의외로 많이 사고가 나는 곳인데 여기 운영자님이 어 이거 너무 너무 신경 많이 쓴 베이스입니다. 자, 일루 이거 너무 마음에 드네요. 여기 라인이 딱 되어 있죠. 트랙 따라 그냥 뛰시면 됩니다. 자, 일루 베이스. 네. 어, 튼튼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 주변이 약간 파여 있긴 한데요. 역시 그만큼 많이 여기가 슬라이딩도 이루어지고, 네, 여러 가지 네, 있는 장소 아시죠? 계속 말씀드립니다. 앞에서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 계속 말씀드리면서, 자, 이 루 베이스 뭐 충분히 수비하기 좋습니다. 역시 똑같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좀 덧대어 놓긴 했네요. 자, 그러니까 그만큼 많이 썼기 때문에 그만큼 예, 많이 닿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만 좀 덧대 있지만 보기보다는 안전을 위해서 한 공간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삼 루 베이스도 충분히 뭐 시야도 좋고요. 수비하기 좋습니다. 어, 잠깐만요. 네, 여기를 또 찍고 계시네요. 사실 여기는요, 어, 제가 사실 여기 구장 오면 이것도 장점 중에 하나거든요. 바로 구장 바로 포스트 뒤쪽으로 해서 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아까도 급해서 잠깐 들어갔다 왔는데 물론 소변만 가능한데요. 예, 요게 바로 뒤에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건 정말 편의성이거든요. 어, 급할 때 사실 긴장될 때 빨리빨리 배출을 하라고. 자, 더 좋은 화장실은 저 뒤쪽에. 자, 이쪽 삼 루 뒤쪽으로 해서 좀 걸어오시면, 예, 역시 화장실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깨끗하게 아주 수세식으로 되어 있고요. 남자 화장실, 예, 소변기 하나, 안에 좌변기도 아, 좌변기도 하나 있고 휴지도 있습니다. 휴지까지 있고요. 잘 되어 있고 비누까지 있네요. 예, 여기서 쓰실 수 있고, 옆에 이제 가족끼리 같이 오실 때 여자 화장실도 있습니다. 예, 여자 화장실은 당연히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물론 그냥 막 여시는 분인데 큰일 납니다, 사실은. 자, 타석에서 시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야가 인조잔디로 어, 관리가 잘 되게 깔려 있고, 외야는 마사토거든요. 근데 역시 평탄 작업이 잘 되어 있어서 뭐 이렇게 내야 외야 구분되는 그런 또, 예, 여기는 그렇게 보이는 게 있고요. 저기 공사 현장이라 그러는데 하여간 이렇게 해서 그래도 외야 펜스처럼 이쪽이 좀 되어 있어서요. 네, 그 정도 시야가 나쁘진 않습니다. 충분히 잘 보이겠네요. 자, 지금 보면 어우, 거리가 이렇게 보니까 또 꽤 상당히 되네요. 예, 거리가 좀 되는 것 같은데, 근데 뒤에가 이렇게 좀 이렇게 건물이 낮아가지고요. 일 층밖에 안 돼 있어서 위에가 하늘이라 좀 약간 안 보일 것 같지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외야에서 수비할 때 좀 집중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지금 하늘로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어서 여기도 공항 근처이기 때문에 예, 비행기 소음이 약간 있다는 말씀드리고요. 어, 멀리서 봐도 오, 저기 구속 측정기까지 보이네요. 구십 킬로미터 딱 나오는 것처럼. 아까 제가 뭐 놓쳤는데 투수할 때 구속 측정된다는 이야기도 드리고요. 어, 중견수 뭐 시야는 상당히 좋습니다. 네. 아, 이렇게 하니까 뒤에는 또 건물이 좀 이렇게 보이네요. 전 차라리 이런 게 좀 낫거든요. 뒤에 건물이 있거나 이래야 저는 사실 뜬공이 잘 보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물론 저는 그렇습니다. 뭐 여러분 생각 어떠신지도 궁금하긴 한데 저는 뒤에 건물이 있을 때 좀 잘 보이더라고요. 자, 더그아웃입니다. 어, 겨울 대비해서 지금 이렇게 막이 되어 있고요. 안에 들어오시면 아, 여름에 선풍기도 크게 되어 있고요. 지금 겨울이 이제 다가오니까 난방기, 어, 에어컨이 있네요. 아, 좋다. 사실 요즘 이게 정말 장점이거든요. 여름에 더울 때도 야구하기에 좋은 에어컨도 있습니다. 자, 더그아웃 안쪽에 들어오시면 예, 충분히 가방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 양쪽에 있기 때문에 아, 충분히 놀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의자도 정말 정말 수 있고요. 어, 선풍기 많은 거 보니까 여름에 예, 신경을 많이 쓴 그런 구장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쪽에 있기 때문에 또 한쪽에만 있으면 들락날락 하면서 걸리적거릴 수도 있는데 양쪽이어서 편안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루 쪽과 똑같습니다. 예, 더그아웃 양쪽에 출입구가 있고요. 어, 선풍기 있고요. 역시 여기도 전열기, 에어컨까지 있습니다. 어, 겨울에는 아마 여기 다 <laughs> 들어와 있을 것 같은데 여름이어서 여기는 가방만 놓고 밖에서 하면 될 것 같고요. 역시 통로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자, 더그아웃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어, 더그아웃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기 좀, 어, 널찍한 공간이 있습니다. 뭐 가방 올려놓기도 좋고요. 뭐 테이블도 있고요. 사실 여기 대기팀 공간이거든요. 제가 여기 뭐 많이 해, 해봤는데 다른 구장과 차별되는 점이 이 대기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더그아웃 기점으로 반대쪽도 있는데 거기는 뭐 경기하는 팀이 대기한다면 여기는 사전에 일찍 와서 뭐 캐치볼이나 몸풀기 전에 대기하는 공간으로, 사실 이거는 정말 장점입니다. 이 운영장님이 이거 마인드가 좋은 거거든요. 어, 여기 이제 경기하는 선수들이 대기하는 공간 역시 넓습니다. 여기 뭐 테이블 있고요, 의자도 있고요. 네, 그래서 충분히 대기하기 좋은 공간이 되어 있네요. 아까 반대편에도 이런 게 있었는데 여기는 사실 이 대기 공간에 신경을 좀 쓴 것 같아요. 자, 오케이비리그 운영자님을 잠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운영자님 지금 한번 둘러봤는데 어, 구장 관리 너무 잘 되어 있던데요.
예, 마음에 드십니까?
예, 예, 신경을 많이 쓰신 게 보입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 그럼 또 오케이비 구장 소개를 또 한번 해주시죠. 직접 운영자님께서 한번 앞에 보시고.
예, 저희 구장은 제가 십 년을, 아, 아, 십 년 동안 심혈을 기울여서 열심히 관리하고 있고요.
아,
예, 사회인 야구인들, 아, 부상 없이, 예, 즐거운 야구 하시도록 항상 관리하고 있으니까, 예, 자주 놀러 오시고, 예, 리그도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뭐 리그를 했을 때 뭐 특전이라든가 다른 데와 좀 다르다는 차별성 같은 게 좀 있으실까요?
예, 잘해드리겠습니다. 많이 오십시오.
아, 역시 서비스 마인드로. 여기 사실은 음료, 커피 이런 거 늘 사실은 그냥 어, 오픈해 놓고 마음껏 이렇게 주시거든요.
예.
사실 그것도 역시 우리 운영자님의 마인드인 것 같고요. 뭐 그래도 사실은 이게 오케이비 구장이 지금 보니까 여기 뭐 공사도 하고 있고요. 앞으로 더 나아질 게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 앞으로 향후 계획이 있다면?
예, 좀 뭐 지금 현재는 아파트 공사 진행 중이라 좀 복잡한데 공사가 끝날 무렵에는 내년 후반쯤에는, 예, 도로도 좀 깔끔하게 되고요.
예. 예. 네.
예, 그 다음에 뭐 주차장이며 다른 시설들이며 다, 예, 좀 깔끔하게 더 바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자, 그럼 여기를 이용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거든요. 예, 뭐 대관이나 이런 거는 어떻게 하고 계신지.
제가 여기 에, 회장이면서도 에, 운영을 맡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직접 연락 주시면 제가 빈 타임 있으면 예, 여러분들 쓸 수 있게 다 아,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네네. 네. 네. 예, 뭐 팀으로 오시거나 용병으로 오거나.
네, 용병도 마찬가지고요.
네, 예.
예, 주말에 팀도 마찬가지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보니까 매치매치 광고도 붙어 있던데요. 매치매치랑도 같이 많이 지금 하고 계신가요?
네.
네. 아이고, 얘기해 주셔도 돼요.
<laughs> 어, 이거는 어, 예.
얘기해 주셔도 돼요. 네, 예. 자, 오케이비 야구장 직접 와서 한번 뛰어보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고속 곳곳 돌아다니면서 간단하게 소개를 좀 시켜드렸거든요. 일단 다른 구장과 좀 차별화되는 점이 있다면, 이렇게 트랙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예, 일 루, 이 루, 삼 루 홈까지의 어떻게 보면 이렇게 코스를 잡아놨거든요. 이게 뭐 프로들이 없다고 해서 사회인야구 이런 거 왜 하냐고 할 게 아니고요. 정말로 이런 것들이 사회인야구 더 필요한 게 아닐까. 사실은 뛰는 주로도 좀 잡아줄 수 있고요. 그런 것 때문에 수비 위치나 이런 거 잡기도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인 야구에 그런 걸 많이 신경 쓰신 것 같고, 아까 제가 일 루 베이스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나요? 어, 일 루에 베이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것도 정말 저 운영자님의 큰 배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실은 사회인 야구는 안 다쳐야 되는데 일 루에서 막 뛰다 보면, 앞만 보고 뛰다 보면 부상 충돌 위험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바깥으로 뛰어야 된다는 거, 어, 그거 너무 신경 쓰신 것 같고요. 어, 그 밖에는 뭐 화장실, 예, 조그만 거 하나 뒤에 화장실이 있었던 거라든가, 또, 어, 대기 공간 아까 말씀드렸죠. 다음 팀이 와서 대기할 수 있는 공간도 여유롭게 있다라는 거 양쪽에 다 있고, 어, 주차장이 지금 예, 아직은 공사 중이라 그러는데 그게 완공되면 훨씬 더 좋아질 거라는 이야기도 아까 들었거든요. 아까 운영자님 너무 뭐 인상도 좋으시고 너무 편하게 말씀 잘해주셨는데요. 정말 사회인 야구를 오래 하신 분이고, 어, 그분이 정말 사회인 야구 이름을 위해서 만든 구장이 아닌가. 자, 사설 구장 처음 와봤는데, 어, 이 정도 구장이면 정말 신경 많이 쓴 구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 제가 조금 걸리는 게 아까 좌익에서 봤을 때 뒤에가 하늘이어가지고 제 생각에는 요게 예, 외야 뜬공 잡을 때 좀 어렵지 않을까. 뭐 중견이나 우익은 그나마 괜찮았는데요. 그게 저는 하나 걱정이 좀 되긴 하는데, 물론 뭐 외야를 더 많이 보신 분들의 의견도 한번 저는 예, 나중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뭐 날씨도 너무 좋았고요. 이 오케이비 구장, 예, 김포아이씨에서 이렇게 멀지 않은 구장이기 때문에 위치도 좋거든요. 여러분들 꼭 한번 와보시길 예, 바라는 마음으로 리뷰 한번 해드렸습니다. 자, 가을 야구 얼마 안 남았거든요. 자, 빨리빨리 신나게 야구해 보시죠.